안녕하세요. 오늘 아파트 안에서 수요일마다 장이 열리더라고요. 보건증 받으러 갔다 오면서 아 이거 앞에 뭐 있는지 볼까 하면서 봤는데 보이시죠? 떡볶이 이천 원치, 이 닭강정과 떡 총 육천오백 원이거든요. 떡 추가가 오백 원인데 아홉 개 있어요. 열 개인데 이 잘못 준 거는 아니겠죠. 오백 원인데 뭐 이 정도면 대박입니다. 닭강정도 방금 튀긴 거라서 아주 대박입니다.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닭강정을, 저는 원래 후라이드 파거든요. 일단 소리 한번. 그럼 여기 소스를 한번 찍어볼게요. 소스. 소스는 매운맛이랑 순한 맛이 있다고 했는데 저는 순한 맛 했어요. 저는 아직 애기라 가지고 매운 거 못 먹거든요. 그럼 후라이드는 이 소금이 있어야 됩니다. 음, 떡도 한번 먹어볼게요. 떡을 얼마나 잘 튀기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자, 이제 떡볶이. 떡볶이 이천 원치가 이만큼이에요, 여러분. 떡 진짜 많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어떨지 진짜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평가할게요. 갑자기 좀 화나네. 약간 진짜 조금 매콤하고 그냥 보통 시장 떡볶이 맛. 저는 원래 떡볶이를 좋아해가지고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막 대박이다 이 정도는 아니고, 사실 다 대박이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싸고 가깝고 그래서 자, 이거를 소금에 한번. 아, 아니 좀 배불러요. 제가 원래 이 정도로 못 먹진 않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네. 아, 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어서 그렇잖아요. 부끄러워가지고. 아, 정말 죄송합니다.
총평하겠습니다. 일단 가격은 닭강정이랑 떡 추가해서 육천오백 원. 그 앞에 떡볶이집이 떡볶이 이천 원치. 근데 맛은 뭐 아주 뛰어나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그냥 나름 먹을만해요. 먹을만하고 튀김도 이게 방금 튀겨진 거 바로 제가 받아와서 왔거든요. 그러니까 튀김도 잘 된 것 같은데 막 그렇다고 아 또 먹고 싶다 완전 기대된다 이게 아니라 그냥 있으면 먹고 없으면 뭐 없는 대로. 가격 대비는 아주 만족하는 것 같아요. 양도 진짜 많고 아주 그 나중에 상인동 보성은 아파트 수요일마다 하는 그 장터 거기 여러분들 와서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드린다는 말은 못하겠고 요새 돈이 없어서 그냥 뭐 맛있게 사드세요. 그 근처 와서 연락하면 나갈게요. 그것도 또 보고 귀찮아지겠지. 그럼 안녕.